어떻게 매? 아, 12kg 아닌 것 같아. 아니요. 안 일어나죠. 근데 골반이 이게 다리가 이상해.
한 바퀴 더 돌아?
참 박수 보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진짜 we gon' rock it, drop it, tap it, ain't don't stop it, pop it. 진짜 we gon' rock it, drop it, tap it, ain't don't stop it, pop it. 진짜 we gon' rock it, drop it, tap it, ain't don't stop it, pop it. 진짜 we gon' rock it.
여러분 같이 즐겨
박수 쳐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야지. 짜잔. 뭐라 해야 돼?
킬리 배낭입니다.
일단 저희는 이렇게 킬리 배낭을 가지고 갑니다. <laughs>
여기는 돗자리.
이거 뭐야 이거? 돗자리, 침낭, 저것도 침낭, 이거 텐트. 이거는 우리 몽골에서 밖에서 자려고 가져가는 겁니다.
패딩.
패딩, 모자. 이거는 그 뭐지? 응급 담요예요. 응급 담요. 그 다음에 얘는 뭐지? 의약품. 얘는 드라이기랑 뭐 있어요. 빤스.
얘는 세면도구예요, 세면도구. 이렇게 다 보여주던데, 이렇게.
그래?
짜잔. 세면도구. 그 다음에 여기는 로션이랑 이런 게 담겨있고, 여기는 오빠 여름옷, 여기는 오빠 겨울옷.
그게 여러 여럿인데?
여름옷, 겨울옷. 이거는 오빠 양말. 그 다음에 이거는 혹시 이제 한국에 관심 있어 하는 외국인들을 위해서 준비한, 근데 번호가 너무 나와 있네.
어, 그러네.
<laughs> 그리고 이거는 저희 인스타 360 카메라 들어갈 SD카드랑 등등. 여기는 보조 배터리랑 뭐 등등등등 아주 많아요. 여기 신발, 핫팩, 모자, 제 롱패딩, 노트북, 스포츠 타월, 이건 제 거. 여름 옷, 겨울옷, 이건 수영복, 이건 제 신발. 혹시 몰라서 안경도 챙겨가려고요. 안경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얘는 사진 찍을 옷들. 초우이, 판초우이. 혹시 몰라서 판초우이. 이건 제 지갑. 세계여행하면서 엄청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샀습니다. 얘는 헤드라이터. 아빠가 줬어요. 짜잔. 열. 멋있죠? 얘는 뭐지?
까먹었어.
칼. 자물쇠 2개. 끝! 그 다음에 이거 가방.
이거는
요거는 놀러 다닐 때 가방. 여기 안에는 여러 가지들이 이렇게 있어요. 지갑이랑 쿠션이랑 이어폰 등등. 아이패드도 가져갈 거예요. 출발!
출발.
<laughs>
이거 오는 거 지금 타야 되는데.
어?
버스 지금 오는 거.
지금 몇 분짜리인데?
어?
몇 분짜리인데 그게?
여기까지 올라오면
좋은가 보다.
왔다. 왔다. 오예. 이거 꺼?
봐봐. 더 열받는 거. 말이 많어. 봐. 채웠다고. 채웠다고요. 근데 왜 미접수냐고.
<laughs> 저기 밀접수여서 못 들어갑니다.
아, 진짜 짜증나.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 기준 실적 미달.
미리 안 해서.
미리 한 거지. 30일까지라며. 30일까지 30만 원 쓰면 된다며. 근데 왜 이렇게 해야 되냐고. 나 지금 이해가 안 가네. 보세요. 여기 아까 이게 미달이 돼가지고 저는 30일 썼거든요.
<laughs> 뭘 보세요.
30 넘게 썼거든요. 근데 무슨 현카로 다 결제가 돼가지고 현금 카드로 다 결제가 돼가지고 이게 안 돼갖고 실적이 10,000원이 모자라서 결국은 이용권을 구매합니다. 여기 들어가서 34,000원이에요. 저기 앞에서 보니까 39불이더라고요.
근데 초점이 안 잡히는 것 같지?
근데 여기서 하면 34,000원. 그래서 구매하기 누르면 여기 쿠폰 할인 또 있어요. 공항 라운지 5,000원 할인권, 4,000원, 5,000원, 5,000원. 이걸 누르면 그래도 29,000원에 먹을 수 있다.
라운지를 들어왔습니다. 라운지를 들어와서 지금 하고 있어요. 너무 근데 좀 뻘쭘해.
<laughs>
말을 안 해서 지금 너무 뻘쭘하다 막.
말은 그냥 그걸로 삽입하면 돼요. 알았대.
드디어 몽골 도착. <laughs>
<laughs>
아이 민망해.
짐이 겁나게 많아버려요.
거짓말 이민 가는 수준. <laughs> 좋아, 갑니다. 아, 예.
비행기에서 위에서 봤을 때 사람이 하나도 없어.
맞아.
어?
하나도 없어. 근데 구름이 엄청 예뻤어.
어떻게?
구름이 수채화 같아서.
근데
짜라라. 어.
<laughs>
와, 여기 그게 많다. 투어. 그치?
그러게.
오. 하지만 우린 없지.
근데 그래서 좀 뻘쭘한데?
하지만 우린 없지.
어?
하지만 우린 없지.
어. 하지만 우린 없지.
하지만 우린 없지.
사람이 많지, travel이 많지, 여행사가 많지.
자, 은행을 찾아볼까?
하지만 없지.
은행에 줄이 많이 섰지. 은행에 줄이 많이 섰지.
은행이 뭔데?
이거 아니야?
아, 그냥 환전을 저 ATM에서 한다고?
ATM 기계. 여기도 뭔가 bank 같아. 아닌가? <laughs> 뭔가 bank 같아.
Bank 맞는 것 같은 느낌인데 내가 봤던 저기가 유니텔, 저기가 유심을 해주는 데라고 하죠?
그치? 여기도 bank 같아.
Possibility, it's a mystery. Your biggest dreams, they might come to reality. We will find a way and a place to stay. So keep on dreaming on the super fantasy.